오늘 또 라도는 한적한 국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지겹습니다. 혼자 운전을 오래 하면서 가니까. 노래 한 곡 땡길까요? 뭔 노래를 부를까? 가려거든 울지 말아요. 울려거든 가지 말아요. 그리워 못 보내는 이 서러워 못 보내는 이. 가평역에서 야, 평일인데도 꽉 찼네. 아, 뜨거운 걸 시켰는데 차가운 걸 주지. 내가 잘못했나. 아, 한 잔 때리고 갑니다. 오늘도 계속 들어갑니다. 계곡도 좋고. 관리사무소에서 체크인하고 오겠습니다. 이게 너무 큰 거 아니야? <laughs> 오씨. 메인 볼트 이백사십 붙여주고. 아유. 아. 갯골 자연휴양림 사이트 소개입니다. 차단기 입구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갯골 자연휴양림이 있어요. 저기가 관리동이에요. 근데 바로 보자마자 바로 일 번이 있어요. 일 번은 손님 계셔서 이 번, 일 번은 사람이 있어서 이 번이에요. 사이트는 제가 볼 때는 한 오 미터, 사 미터? 오 미터, 사 미터에 주차 공간이 있고, 삼 번도 손님이 계셔서 통과.
사 번. 거의 다 똑같아요. A구역이. 오 번. 오 번 사이트 앞에 관리동 화장실, 샤워실. 뭐 안 들어가 봐도 깨끗하죠. 새 건물인데. 여기는 개수대, 일야행장, 샤워실하고 화장실하고 같이 돼 있어. 아, 깨끗하다. 이렇게 세면대 네 개 있고요. 화장실 두 칸, 소변기 두 개. 아닌데 여기는 샤워실인데, 아, 개별 샤워실로 되어 있구나. 개별 샤워실 세 칸. 이쪽은 샤워실, 이쪽은 화장실. 이런 식으로 개별 샤워실로 되어 있네요. 다 이렇게. 와, 개별 샤워실로. 아, 잘 되어 있는데. 네. 잘 되어 있네요. 네. 육 번. 칠 번은 손님이 있어서 칠, 팔, 구는 다 계시네요. 칠, 팔 번은 다 손님이 계시죠. 패스합니다. 똑같아요. 여기서 들어오면 체크인 하셔야 돼요. 저기가 입구죠. 저기 입구에서 이렇게 아홉 개 있어요. 오른, 왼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A동 쭉 가시면 계곡으로 내려가는 게 있어요. 야, 오. 아, 여름에 오면 진짜 좋겠다, 여기. 여기, 아. 야, 잔디밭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여기서 피칭하면 좋겠다. 정말 넓어요. 차 두 대 세울 수 있고, 앞에도 한 오 미터, 육 미터 공간 되고요. 데크가 한 칠 미터, 칠 미터, 십 미터 되는 것 같아요. 이 클리드 쉘터가 사 점 오, 사 점 오인데도 앞에도 이렇게 나왔고.
이게 일 번 사이트입니다. 엄청나게 넓어요. 비 일 번, 비 이 번도 똑같아요. 주차 두 대 되고, 야, 비 이 번 광활합니다. 이렇게 앞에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. 와, 근데 비 이 번은 무슨 수도 가운데가 수도가 있네요. 데크도 안 하고 여기도 진짜 넓습니다. <laughs> 비 이 번. 와, 다 안 답해요. 으, 진짜 넓다. 와. 그 다음에 삼 번, 이 삼 번 다 비슷해요. 엄청 넓어요. 파쇄석 앞에 이렇게 있고, 야, 비 사 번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. 데크는 다 칠 미터, 십 미터 같아요. 구 미터? 그 다음에 파쇄석은 다 그만, 그보다 더 큰 파쇄석이 앞에 다 있고, 얘는 오 번, 오 번. 다 비슷해요. 육 번, 육 번. 다 비슷해요. 아, 육 번도 엄청나게 넓네. 와, 팔 번은 손님 계시고, 칠, 팔, 구, 십은 다 손님이 계세요. 칠 번, 팔 번 옆에 관리동 있어요. 관리동이 아니라 편의시설. 화장실은 아까 거기하고 똑같아요. A구역하고 양쪽으로 화장실, 여-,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네. B동 편의시설은 좀 틀리네요. 들어와서 왼쪽으로 소변기 세 개, 좌변기 세 개. B동은 샤워실도 약간 틀리게 돼 있어요. A동은 개별 샤워실이었는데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남자 샤워실. 나는 여기가 더 낫네요. 개별 샤워실은 이거는 무슨 비닐모래?
비밀번호가 있는데 뭐 알아야지. 십 번부터 비어있네요. 십 번부터. 야, 어마어마합니다. 사이트. <laughs> 어마어마해. 와, 십일 번. 이게 십일 번 사이트거든요. 와, 거의 비슷한데, 와, 십일 번은 유독 크네요. 와, <laughs> 어마어마해. 크다, 어마어마해. 와, 뭐야 이거. 웃음밖에 안 나오네. 데크가 한 칠 미터, 구 미터 되는데, 와, 데크 옆으로도, 와, 와, 십일 번이 제일 넓은 것 같아요. 십일 번 어마어마하게 넓어요. 화장실도 가깝고. 근데 십일 번은 분리수거함이 바로 앞에 있네. 바람 잘못 반대방에 보면 냄새 날 것 같아. 분리수거함이 바로 앞에 있어. 십일 번은. 십이 번. 십이 번은 파스석 앞에가 저렇게 무슨 수도, 수도 같은 게 있어요. 응? 이렇게. 근데 사용 안 한다고 그러면 데크만 사용하기에는 십이 번도 view가 나쁘지는 않아요. 그 다음에 십삼 번. 십삼 번은 조금 좁네요. 앞에는 좀 좁은데 뒤에가 또 좀 넓네. 일 번처럼. 일 번하고 내 사이트하고 비슷해요. 앞이 이렇게 넓으니까. 십사 번. 비슷하게 생겼어요. 십사 번도. 이렇게 주차 두 개 하고. 십오 번. 십오 번도 주차 자리. 십오 번은 조금 작네요. 가운데 이렇게, 이게 뭔지를 모르겠습니다. 지수전? 뭐 지수전이라고 적어졌는데 이런 게 하나씩 있어요. 십오 번 사이트는 이게 있네. 별로네, 십오 번 사이트는. 그다음 이제 마지막 십육 번. 십육 번 사이트도 그냥 아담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. 십육 번도. 십육 번도 아담하니 끝이에요.
십육 번에서 바라본 일반 사이트 여기가 끝입니다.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휴양관이에요. 십육 번에서 휴양관. 가을가을합니다. 벌써 단풍이 피었나? 각 잡기도 힘들고 택을 한 이십 개 이상 봐야 되고. 아유, 할 일 없이 잠이나 자야지. 음.
네, 괜찮습니다.
예, 사장님 혹시 여기 그 갯골 휴양림 배달 돼요?
예. 갯골 어디요?
자연휴양림.
어, 거기까지는 배달 안 돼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나중에 제가 주문해놓고 찾으러 가면 되나?
예.
교촌치킨이 배달 왔습니다. 배달 안 해줘서 제가 직접 가져왔지요. 이제 갯골 자연휴양림 비 일 번 사이트 깨끗이 정리하고 갑니다. 아휴, 안녕히 계세요. 가야지.